삼성전자 공식 파트너 갤럭시북 사십오 점 육 코어 아이 파이브 십삼 세대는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을 자랑하는 노트북입니다. 십육 기가바이트 램과 이 테라바이트 에스에스디로 빠른 속도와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제공하여 여러 작업을 동시에 수행해도 끊김없이 부드럽게 작동합니다.
Artlist dot i o.
밝고 선명한 십오 점 육 인치 화면은 영상 시청과 화상회의에 최적화되어 있으며 조용한 작동 소음으로 집중력을 높여줍니다. 키보드 타건감이 우수하고 백라이트 기능이 있어 어두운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정말 잘 구매했다 는 만족감을 표현하며 디자인과 휴대성 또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이 노트북으로 새로운 경험을 시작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